안녕하세요. CBNU MAKE 여러분, 김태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색 LED를 한번 사용을 해볼 건데요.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왼쪽처럼도 생기기도 했고 오른쪽처럼 생기기도 했어요. 내가 오른쪽을 사용해 보진 않았는데 그 오른쪽 거는 아마 다리가 제일 긴 게 그라운드일 거예요. 나머지는 이제 그 red, green, blue 이 셋 중에 하나일 거예요. 자, 어쨌든 나 그럼 왼쪽 거를 기준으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여기 이 기판에 써져 있거든요. 그라운드 RGB 이렇게 써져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맨 왼쪽에 있는, 맨 오른쪽에 있는 핀이 그라운드고, 그 다음에 이제 R, red, 그 다음에 green, blue 이렇게 해서 빛의 삼원색을 섞는 거야. 빛의 삼원색처럼 색깔을 섞어가지고 다채로운 색깔을 만들 수 있는 그런 LED입니다. 회로를 보면 이렇게 짜시면 돼요. 그냥 내가 버튼을 4개를 달았어요. 버튼을 하나는 이제 red, green, blue, 그리고 얘는 이제 다 꺼지는 그런 버튼을 만들었고요. 내가 freezing으로 이거 도면, 이거 회로를 그리는데 여기 있는 이 LED가 내가 갖고 있는 그 그림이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 LED로 했는데, 뭐 여러분은 삼색 LED의 그 그라운드랑 RGB를 핀을 맞게 꽂으시면 됩니다. 어찌됐건 3번, 4번, 5번, 6번 핀이 나는 입력 핀으로 할 거고요. 그리고 9번, 10번, 11번 핀이 출력 핀으로 할 거예요. 그 RGB에 알맞는 핀인 거예요. 자, 그럼 이대로 한번 내가 코딩을 짜볼게요. 자, 코딩을 짜보면 일단 스위치로 입력받아야 되니까 한번 사용자 정의를 해볼까요? 그래서 스위치 R은 3번, 그리고 스위치 그리고 그린은 4번, 스위치 블루는 5번, 스위치 아예 다 끄니까 클리어는 C, 이거는 6번 이렇게 하고 이제 색깔을 출력을 해야 되니까, 이번에 칼라 <laughs> 칼라? 그래, 칼라 R 빨간색을 출력을 할 거면 9번, 그리고 G 초록색을 출력을 할 거면 10번, 파란색을 출력을 할 거면 11번 이렇게 해주고, 우리는 어쨌든 신호를 받을 거니까 그 값을 받아가지고 뭔가 이제 아날로그 출력을 할 거거든요. 그럼 아날로그 값이 0부터 255까지잖아요. 그러면 0부터 255까지 저장할 변수가 필요해요. 그래서 이따가 코딩을 쭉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일단 int형으로 해서 R이라는 애랑 R이라는 애는 처음에 0으로 선언을 하고 쉼표를 해줘야 됩니다. 왜냐면 하나에 다 하려면.
G 0 쉼표 해주고 blue는 0 해주고 마지막에 세미콜론 딱 찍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도 선언을 할 수 있다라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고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 serial 모니터 우리 했었는데 이게 setup에 선언해놓고 우리 사용을 안 했더라고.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한번 serial 모니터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erial 점 begin 해놓고 9600 그리고 pin mode를 해야겠죠. Pin mode로 스위치 R, 스위치 R이 3이니까 3은 input으로 하고요. 그리고 세미콜론 안 찍었네. 네. 그리고 스위치 green은 input으로 하고요. 그리고 스위치 blue는 input으로 하고요. 이게 여러분 코딩이 노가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노가다가 아닙니다. 아, 노가다인가? 하면서 재밌으면 노가다가 아니지 않나? 나는 이렇게 치는 거 재밌어요. 그래서 노가다라고 <laughs> 생각 안 해요. B, R, G 그리고 아, 네, 스위치 하나 빼먹었다. <laughs> 말하다가 스위치 빼먹었네. C를 빼먹었구나. Input. 자, 그리고 G는 output. 그리고 마찬가지로 B 또 output. 이렇게 일단 setup문에서 선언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뭐야, OP는? <laughs> 그러면 void loop에서 이제 한번 어떻게 코딩을 돌릴 건데, 어디 보자. If문이 4개가 있으면 좋겠다. 하나 R, 그러니까 버튼 스위치 R을 눌렀으면 그러면 칼라 R이 켜지고 스위치 green을 눌렀으면 칼라 green이 켜지도록 이렇게 해주고 마지막에 스위치 C를 누르면 셋 다 다 꺼지게 이렇게 코딩을 한번 짜볼 거예요. 그러면 if문이 총 4개가 필요하겠죠. 일단 if 4개를 하나 만들어 놓읍시다. 그리고 이 if문 안에 만약에 스위치가 digital read 해서 스위치 red가 high라면 이렇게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digital read가 스위치 green이 high라면 이렇게 되고요. 여기는 digital read 스위치 blue가 high라면 이렇게 코딩을 짤 겁니다. 그리고 하나는 또 이제 스위치 C, 스위치 C 이게 high라면 이렇게 해서 4개를 짰고, 잠시만요. 고양이가 방해를. 자, 어쨌든 <laughs> 여기다가 처음에 스위치를 누르면 그 맨 위에 우리 int r을 RGB를 선언했잖아요. 그러면 일단 스위치를 눌렀을 때 R을 플러스 플러스 시켜줍시다. 그리고 얘는 G를 플러스 플러스 시키고, 그리고 B를 플러스 플러스 시켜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clear 할 때는 R이랑 R을 0으로, R이라는 값 안에다가 이제 0을 집어넣을 거고요. 그리고 G도 0을 집어넣을 거고요. 그리고 B도 0을 집어넣을 거예요. 자, 그런데 계속 올라가다가 255 넘어가면 어떡하지? 255 넘어가면 LED가, 삼색 LED가 그 색깔이 꺼집니다. 그래서 250을 최대로 두고 250을 넘어갈 경우에는 그냥 계속 250을 유지하도록 이런 코드를 짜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if문 안에 if가 또 들어가야겠죠? If가 또 들어가야 됩니다. 또 들어가는데 예를 들어서 if 이 조건이 만약에 R이 250보다 크다면 R을 250으로 그냥 둘 거야. 이런 식으로 코딩을 짜봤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대충, 자, 얘도 넣고 G도 넣고 B도 넣는데 B, B 다 일일이 바꿔줘야 돼요. G, G. 네, 이렇게 하면 큰 틀은 완성이 된 거예요. 이제 한번 LED를 한번 출력을 해볼게요. LED를 출력을 할 건데 뿔뿔하고 analog write니까 analog write 해놓고 color red가 R만큼의 밝기를 갖도록, 그 다음에 이제 그냥 누르면 너무 빨리 색깔이 확 켜질 거니까 delay를 중간에 넣어봅시다. 오, delay를 넣어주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디 보자, analog write 하고 color green이 또 G만큼 색깔이 켜지도록, 그 다음에 또 delay를 한번 넣어봅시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analog write color B가 B만큼 색 LED가 켜지도록, 그 다음에 delay 5만큼 한번 넣어봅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색깔을 다 꺼야 되잖아요. 그죠? 저장만 했을 뿐이고, 색깔을 끄려면 R, G, G 이런 식으로 R, G, B 이런 식으로 써놨습니다. 이러면 분명히 작동은 될 거란 말이요. 작동은 될 거란 말인데 우리는 serial 안돼, 키보드를 누르려고 하는 <clears throat> 그 serial 모니터로 한번 색깔이 얼마나 되는지 확인을 해볼 거예요. 확인을 해볼 거기 때문에 이 맨 마지막에 이 if문이 다 끝나고 나서 serial print를 해봅시다. 셋, 넷, 다섯, 여섯 이 되면 되겠네. 해놓고 여기에는 일단 R 값을 출력을 하고요. R 값을 출력을 하고, 그리고 좀 띄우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G 값을 출력을 하고, 그리고 띄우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B 값을 출력을 하고, 얘는 ln으로 써야겠다. 그래야 줄바꿈이 되니까. 네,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이 if는 딱 이 구간이에요. 이 구간이에요. 이거 한번 컨트롤 A 누르면 전체 선택이 되는데 여기서 컨트롤 T를 누르면 정리가 되거든요. 네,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한번 봅시다. 여기 맨 마지막에 닫혀있는 아이는 맨 위에 있는 이 루프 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if문도 여기를 누르면 얘 거예요. 그래서 이 사이에 있는 애들이 여기 있는 이 if문에 안에 들어가 있는 애들이고, 그리고 얘도 얘 거고, 이 if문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래서 중괄호를 열고 닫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해요. 아니면 컴파일 에러가 날 겁니다. 나는 이게 지금 코드가 될 것 같은데 한번 unloading을 해봅시다. 이렇게 해보면 네, upload 완료가 됐고, 빨간색을 눌러볼게요. 빨간색 불이 켜졌어요. 그 다음에 끄고, 초록색 켜졌어요. 끄고, 파랑색. 자, 끄고. 자, 근데 여기서 색깔을 좀 섞어볼게요. 나 노란색 한번 만들어 볼까? 노란색은 빨간색이랑 초록색 섞으면 되겠다. 이렇게 막 누를수록 색깔이 강해지니까. 네, 나는 노란색 같아 보이는데 여러분은 노란색 같아 보여요? 화면이 좀 그런가? 자, 그럼 자주색.
네, 자주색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 안에, 이 조그만한 LED 안에 LED 3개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색깔이 섞여가지고 잘 나오는 걸 볼 수 있고, 그럼 우리 RGB 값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 마지막에 RGB. 자, 그럼 serial 모니터를 켜면, 일단 끄고 serial 모니터를 켜면 막 나와요. 그럼 이제 내가 red를 올리면, 자, red가 이만큼 들어가 있고 누를수록 이렇게 숫자 올라가. 자, 그리고 green을 누르면 똑같이 70으로 맞춰볼까? 네, 대략 70으로 맞췄더니 노란색보다는 초록색 가깝네? 여기서 한번 빨간색을 좀 더 올려볼까? 네, 이랬더니 이제 좀 노란색에 가깝네요. 그리고 자주색을 만들 거면 이렇게 섞으면 값이 올라가는 것을 우리가 그 serial 모니터로도 확인할 수 있고 LED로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영상은 어떤 센서를 다뤄볼까? 어쨌든 다음 영상에서 봐요.